자! 자, 시너지 개편이라는 거대한 시스템 패치가 있었기 때문에 요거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 분 컷 낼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정말 딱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거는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음, 그냥 삼 퓨딜 그냥 돌리시면 되고, 에테르나는 정상적인 퓨딜러들이 없을 때 대체품 정도의 포지션입니다. 시너지 갖다 갑질하는 애들이 있으면은 그냥 귓방맹 후려치셔도 돼요. 어. 정상적으로 열심히 맞추신 에테르나 분들 말고 꼭 날먹 하면서 떵떵거리는 애들이 있어요. 야, 딜러가, 야, 에테르나 받고 이거밖에 못 치네? 뺨 치셔도 됩니다. 왜냐? 전반적인 파티 화력은 삼피들이 더 강력할 거니까. 아, 대신 경우의 수가 있긴 있어요. 왜냐? 장비의 격차라던가 캐릭터 간의 밸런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건 아니다, 아, 라, 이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러나 파티는 그냥 이제 편하게 삼퓨딜을 베이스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일단은 이십이, 어, 이십이일 퍼스트 서버에 패치가 됐고, 이제 시너지 삭제 패치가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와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뭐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다 필요 없고, 파티 화력이 줄었고 몬스터 체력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던전 내에서 돌아가는 내용은 동일해요. 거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너지들과 퓨딜 간의 격차가 캐릭터별로 다를 순 있습니다. 하지만 평균치 기준 던전앤파이터 네오플에서 계산한 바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상향을 했을 때 평균치가 비슷해진다라는 판단을 해서 팔 점 오 퍼센트를 상향시킨 거지, 이 캐릭터는 준수하기 때문에 팔 점 오 퍼센트, 이 캐릭터는 약하니까 십 퍼센트 이렇게 캐릭터 밸런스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퓨딜과 시너지 간의 간극을 없애려고 삼십사 퍼센트가 삭제가 되니까 그 부분을 맞추려고 업데이트를 해준 거지, 밸런스 패치는 이 이후에 나올 얘기니까 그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보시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 이제 다른 걸 떠나서 여기 밑에 부분, 요 부분, 어, 다음 던전의 몬스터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소위 말해 파티형 던전이죠. 왜냐면 파티를 써야 시너지가 쓰였으니까. 레이드 던전, 오즈마, 시로코, 프레이, 핀도어. 그 다음에 검은 연옥, 주간 던전들이죠. 어, 검은 연옥, 추방제 산맥, 검은 차원, 오큘러스 등등, 음, 이런 파티형 던전에서 몬스터들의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가 된 겁니다. 음. 왜 이십오 퍼센트 감소냐? 시너지로 인해서 파티가 삼십사, 삼십사 퍼센트 강해졌으니까 이 삼십사 퍼센트를 빼버리면 실제로 전체 피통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 것과 같은 효과를 발생을 하기 때문에 증가율과 감소율의 다른 점은 이 점까지 설-, 설명을 해드리면 다시 이제 오십 분짜리 수학, 수학 강의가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안 되겠고, 이제 같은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에테르나를 팔 세트 이상을 착용을 하셨을 때 캐릭터가 S로 변경이 됩니다. 아, 그리고 전체적인 증가량도 올랐고요. 음. 그래서 이제 가장 궁금하신 게 그겁니다. 야, 그러면 에테르나로, 어, 시너지 쌈날막 개가능? 이 부분이거든요. 아, 필요 없어요. 바로 보여드립니다. 자, 일단은 가장 큰 전제 조건이에요. 퓨어 딜러의 딜링, 그러니까, 그러니까 퓨어 딜러라는 큰 틀로 잡았기 때문에 딜러들, 최상위권 딜러들과 하위권 딜러들의 평균치는 백으로 가정을 합니다. 평균치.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또 나중에 와가지고 막, 야, 검제랑 블레이드랑 팔라딘이랑 격차가 얼만데 시너지 팔 점 오 퍼센트. 야, 그러면은 저 밑, 밑바닥에 있는 퓨딜들 누구 있어? 그지 같은 퓨딜들. 어. 그런, 그런 퓨딜들이랑 최상위권 시너지들이랑 비교해서 그럼 시너지가 더 센데 상향은 왜 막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니까. 아, 평균이에요. 시너지 평균, 그러니까 소위 말해 형님들이 흔히 아시는 계수표. 계수표 기준 퓨어 딜러들의 평균 기, 어, 평균 개수, 개수와 시너지들의 평균 개수의 격차가 일정 수준 발생을 했었어요. 업데이트 할 때도. 그래서 개수가 좀 낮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데미지가 좀 낮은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이번에 팔 점 오 퍼센트 상향으로 해서 비슷한 수준으로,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는 약 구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비율, 그러니까 백 대 구십삼, 칠 퍼센트 정도 격차가 나는 걸로 알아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팔 점 오 퍼센트를 상향해서 정확하게 맞추려면은 현재 약 칠 점 칠 점 팔사 정도, 어, 데미지가 약한 그림을 보였었다. 평균 개수치가. 그렇게 아마 게임사가 측정을 한 게 아닌가 싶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에테르나 시너지 효율은 허수아비 에픽 기준 피해 증폭 시너지죠. 피해 증폭 시너지 기준 삼십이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입니다. 어, 육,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거든. 음. 그럼 다른 장비들은 증댐, 특히 이제 이렇게 뭐냐, 폭군인가요? 속강 올림, 속강 올리면 증댐 있는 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이십구에서 총 오십팔 퍼센트 증가인데 오십팔 퍼센트가 더 높은 거 아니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죠. 왜냐? 캐릭터별로 빨리 해야 돼. 캐릭터별로 자체적으로 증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십 퍼센트가 오르더라도 실효율은 그것보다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아, 대다수의 이 연호까지 끝낸 분들한테 이 증댐 버프가 들어가게 되면, 다른 장비도 마찬가지 꼭 증댐을 예로 들어드린 겁니다. 증댐 버프가 들어가게 되면은 십 퍼센트당 약 증가량이 육 퍼센트가 안 될 때도 있어요. 어, 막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빌런화가 진행되거나 게트군 같은 경우에는 증댐이 또 높기도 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아마 이제 허수아비의 피해 증가 삼십이 퍼센트가 가장 좀 좋은 상태일 겁니다. 아, 피해 증가로 붙는 게. 그래서 형님들도 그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이외에, 어, 그 이외에 만약에 에테르나 뿐만이 아니라 에테르나 플러스 팔 세트 플러스 시로코도 장비하고 오즈마도 장비를 하시고 잔향의 특수 옵션까지 다 연옥까지 다 했을 때 추가적으로 그 단일 스탯이기 때문에 증가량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오즈마 그냥 생 에테르나랑 오즈마 졸업 에테르나랑 격차가 추가 상승치 약 오 퍼센트 정도를, 케이스만 달라요. 왜냐면 버퍼의 화력 따라서 버퍼가 졸라 센 애들이면 이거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고, 버퍼가 좀 그러니까 소위 말해 그냥 뭐 신지 돌리는 버퍼 정도의 수준이면 에테르나 효율이 좀 올라가죠. 어, 왜냐면 증가량이 낮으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데 대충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증가율을 보일 수 있다. 아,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제 조건을 갖고 가요. 캐릭터 편차나 아니면은 뭐 그런 편차를, 장비적 편차는 보지 못해요. 어, 케이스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기존에, 어, 기존에 이 퓨딜 일 시너지가 보편적인 상황이었죠. 이 시너지면 너무 좋았는데 일 시너지가 보-, 보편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백, 백, 그 다음에 시너지 딜러가 몇이었죠? 아까 구십이 점 얼마, 대충 구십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원래 백, 백구십삼에서 시너지를 삼십사, 삼십사, 삼십사를 받다 보니까 백삼십사, 백삼십사, 백이십삼 점 오 이렇게 받아서 파티 총 화력이 얼마? 삼백구십일 점 오라는 파티 화력을 현재 보여줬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이제 패치가 이뤄지면서 딜러가 백, 시너지 삼십사 퍼센트 사라졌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딜러가 백 없어졌죠. 그 다음에 시너지 딜러가 원래 구십이 점 얼마라고 아까 계산이 됐죠. 어, 그런 친구들이 이제 팔 점 오 퍼센트 상향을 받으면서 백이라는 수치로 대충 일단 틀만 동일하게, 시스템을 동일하게 잡아놓고 이제 캐릭터 밸런스는 이제 뒤에 할 거예요. 어, 이제 이렇게 해서 총 파티 화력이 삼백이라는 파티 화력으로 떨어, 어, 떨어졌죠. 야, 삼백구십에서 삼백으로 떨어지면 딜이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냐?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하향을 받았죠. 어, 그쵸? 삼십 퍼센트 정도 하향을 받았는데 몬스터의 피통이 사분의 일이 날라갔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필요 요구량도 그만큼 걸맞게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플레이 하시는데 문제가 없어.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고민을 하는 건 그러면은 그 시너지 자리를 에테르나가 대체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부분이죠. 근데 에테르나의 데미지는 어때요? 이 에테르나 캐릭터는 어떻게 바뀌어? 검신이 될 수 있고 검제가 될 수도 있고 블레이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캐릭이든 이제 시너지가 가능해요. 왜냐? 에테르나만 끼면 시너지가 되니까. 그래서 데미지는 영이에요. 영에 수렴하죠. 어, 뭐 형님들 물론 에테르나의 옵션 자체가 들어가지 않고 그다음에 버프를 받긴 하니까 뭐 백, 이백이든 때리긴 할 건데 그 막 몇십억 몇백억씩 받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 박는 게 과연 의, 그러니까 유의미한 데미지를 뽐내느냐라고 한다면 좀 어렵기 때문에 영이라는 데미지를 가지고 나머지 친구들을 강화시켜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파티 화력 자체가 이만큼이나 차이가 납니다. 음.
오케이? 하지만 이 정도도 클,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의 던전 난이도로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어, 어제 제가 예시를 들어드렸던 것보다는 이게 던전의 필요 요구량이라는 부분이 같이 안 써 있어서 조금 추가 설명을 하는 것 뿐인데 어렵지 않아요. 어. 그리고 에테르나도 충분히 가용은 가능하다. 근데 가용이 가능하다가 에테르나가 필요하다가 아니라는 점, 음, 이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어, 꼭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막 당연히 전체 딜컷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날아가 버렸으니까, 어, 선생님 이거 던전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요? 몬스터 피통이 감소가 됐다는 점, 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기존 대비 이제 한 이십, 어, 이십, 뭐야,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날아간 화력이죠. 어, 근데 모피통이 이십오 퍼센트가 하향을 먹었으니까 어떻게 됐어? 전체적인 증가량이 올라갔다는 얘기죠. 음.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시니까 실제로는 던전이 막 엄청나게 어려워졌다라고 느끼, 느끼지는 못하실 거예요. 대신 물론 그럴 순 있죠. 왜냐? 장비가 문제거나 아니면 투자 상태가, 어, 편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음. 그런 경우 제-, 제외하고 만약에 동일한 파티에서 움직이신다면은 문제는 없을 것이다. 아. 오케이? 그리고 이제 형님들이 소위 말하는 캐릭터 관련돼서, 그 다음에 장비 관련돼서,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백이라는 기준치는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센 친구들도 당연히 있겠죠. 어, 형님들이 모두가, 어, 뭐 졸업의 극마부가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뭐 노-, 모두가 졸업이 아니고 그냥 진짜 이제 세팅을 시작한 친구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찌 되더라도, 음, 소위 말해 날먹 세팅과 날먹 에테르나가 만나지만 않으면은 던전 클리어하는 데는 지금보다는 크게 어렵지 않고 수월하게 플레이가 될 것이다. 게다가 지금은 딜 찍는 수준이니까 걱정하지 않고 신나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되게 어지럽죠? 어. <laughs> 어. 어, 어찌됐든, 어찌됐든 저찌됐든 뭐 이런 내용 있지만 사실 다 필요 없고, 던전 그냥 공대, 공대장님들, 그 다음에 공대원으로 참가하시는 분들, 버퍼 셋, 딜러 아홉, 출발. 오케이? 끝. <laughs> 굉장히 심플하죠? 어, 별거 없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서, 어, 마무리할게요. 빠이!